이번 영상에서는 약재로 많이 사용되는 비단풀의 효능과 복용법, 비단풀의 종류와 채취 시기 등을 알아보겠습니다. 비단풀은 쌍떡잎식물로 대극과의 한해살이 풀입니다. 주로 길 옆이나 밭, 빈터, 습기가 많고 햇빛이 잘 드는 곳, 특히 자갈이 많은 척박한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자랍니다. 비단풀은 이름 그대로 땅바닥을 비단처럼 곱게 덮고 있는 풀이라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 땅 위에 퍼진 잎 모양이 빈대처럼 보여 땅빈대라고 합니다. 비단풀의 종류는 비단풀, 애기비단풀, 큰비단풀이 있습니다. 비단풀은 원줄기가 비스듬히 서고 굵으며, 애기비단풀은 쇠비름과 비슷하지만 쇠비름보다 훨씬 작고, 잎면에는 가늘고 부드러운 하얀색 털로 덮여 있으며 잎에 붉은 반점이 있습니다. 큰 비단풀은 원줄기가 볼펜심 정도로 굵습니다. 모두 약용하지만 애기 비단풀을 약재로 많이 사용합니다. 비단풀은 지금초, 지면초, 초혈갈, 혈견수, 오공초, 선도초, 전박이풀 등으로 불립니다. 땅 위를 기며 자라는 비단풀 줄기는 길이가 약 10에서 30cm이고 꺾으면 상추처럼 하얀 유즙이 나옵니다. 잎은 달걀 모양 또는 긴 타원형이고 가장자리에 잔톱니가 나 있습니다. 7월에서 9월에 걸쳐 연하고 붉은색의 꽃이 피며 열매는 삭과로 가을이 되면 까맣게 익습니다. 비단풀은 아주 강인한 생명력을 지닌 식물로 잎과 줄기를 자르면 하얀 진이 나오는데 상당히 끈적거립니다. 그것은 비단풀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으로 하얀 진액을 상처에 바르거나 건초를 우려내어 섭취하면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비단풀에는 탄닌 성분이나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성분 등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우선 면역력을 향상시켜 감기와 치매 예방에 좋습니다. 그리고 항암작용과 해독작용, 항균작용, 진정작용 등이 뛰어나서 각종 암, 특히 말기 췌장암이나 손쓰기 힘든 뇌종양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비단풀은 열을 내리며 혈액순환을 잘되게 하고 피가 나는 것을 멈추며 젖을 잘 나오게 하고 위를 튼튼하게 하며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때문에 천식, 비염, 당뇨병, 심장병, 신장질환, 악성두통, 정신불안증, 세균성 이질, 전염성 장염 등 많은 곳에 두루 쓰입니다. 또한 비단풀은 황달, 혈뇨, 자궁출혈, 치질로 인한 출혈, 타박상으로 인한 종통, 뱀에 물린 상처, 피부염을 치료합니다. 비단풀은 또 머리의 종기와 부스럼, 칼에 베인 상처와 타박상으로 인한 출혈, 피가 섞여 나오는 설사, 하혈, 여러 부인병을 치료합니다. 비단풀은 가히 만병통치약이라 할 만큼 놀라운 효능을 지닌 신비한 약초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비단풀의 효능과 복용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비단풀은 항암작용이 뛰어난 식물 가운데 하나입니다. 인삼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사포닌 성분이 비단풀에도 역시 들어있는데 플라보노이드 성분도 함께 들어있어서 위장과 머리에 생기는 암을 예방하고 치료합니다. 특히 뇌종양, 골수암, 췌장암, 위암 등 각종 암의 효과가 큽니다. 암세포만을 골라서 죽이거나 억제하고 암으로 인한 여러가지 증상을 없애며 새살이 빨리 돋아나게 하고 기력을 회복시켜줍니다. 몹시 심한 뇌종양 환자, 직장암 환자, 폐암 환자가 비단풀을 이용하여 완치된 사례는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말린 비단풀을 하루 20에서 30g씩 물로 달여서 먹거나 가루내어 먹습니다. 독성이 없으므로 60g 이상을 써도 좋습니다. 항균작용이 탁월한 비단풀은 장건강에 좋습니다. 특히 비단풀은 병원성 구균과 간균에 대하여 뚜렷한 항균작용이 있어서 장 속에 있는 나쁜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효능으로 장기능을 개선시켜줍니다. 비단풀을 달인 물이나 신선한 즙을 내어 복용하면 황색포도상구균, 폐렴쌍구균, 디프테리아균, 대장균, 장티푸스균, 이질균, 백일해간균 등을 죽이거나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기침, 감기, 설사, 배탈, 장염 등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전초 5g에 물 500cc를 넣고 달인 액을 반으로 나누어 아침 저녁으로 복용하지만 세균성 이질, 설사에는 신선한 생것을 하루 100g, 비단풀 말린 것은 50g씩 달이거나 가루내어 알약으로 복용합니다. 또한 그늘에서 말린 것을 분말가루로 만들어 한 번에 5에서 10g씩 빈속에 미음과 함께 먹어도 좋습니다. 비단풀은 급성장염, 만성장염을 치료하는 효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위염 대장염에는 비단풀 생것 40에서 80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장염이나 전염성 장염이 심하면 하루에 비단풀 생것은 100g 이상, 비단풀 말린 것은 50g 이상을 달여 먹거나 가루내어 먹습니다. 감기로 인한 기침이나 토혈, 혈변, 혈뇨에는 신선한 비단풀 40g을 달여서 먹거나 그늘에서 말린 건초를 분말로 만들어 꿀과 함께 알약을 지어 먹습니다. 비단풀은 신장을 튼튼하게 하여 이뇨활동을 촉진하고 소변을 잘 보게 합니다. 또한 신장과 방광의 결석을 제거하는데도 효과가 좋습니다. 비단풀은 출혈을 멎게 하는 지혈작용이 아주 탁월합니다. 비단풀을 섭취하거나 상처난 곳에 짓지어 바르면 곧 피를 멎게 해줍니다. 추가적으로 생신작용까지 있어서 상처가 난 곳에 새살이 돋아나도록 하기 때문에 상처를 치료하는 데 좋은 효과를 보입니다. 직접적으로 치료하기 힘든 체내의 출혈을 지혈하는 효능 또한 아주 좋습니다. 비단풀은 월경과 관계가 없는 자궁의 불규칙적인 출혈도 멎게 합니다. 생 비단풀을 푹 쪄서 참기름, 생강, 소금과 함께 한 수저 먹습니다.
그늘에서 말린 비단풀 5에서 10g을 생강과 함께 달여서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는 비단풀 두 근을 달여서 찌꺼기를 버리고 졸여 고약처럼 만듭니다. 이것을 한 번에 5g씩 하루 2번 증류주 반잔과 함께 복용하면 좋습니다. 비단풀은 진통작용과 진정작용이 뛰어나 어떤 두통이든지 효험이 있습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여러 두통 환자들에게 써보았더니 효과가 매우 좋았습니다. 잇몸 염증에는 비단풀 달인 물로 양치질을 하고 입을 헹굽니다. 3에서 10일이면 대부분 잘났습니다. 비단풀은 대상포진에 효과가 있습니다. 대상포진은 신경절의 잠복 상태로 있던 수두 바이러스가 재활성화되면서 발생하는데 심한 통증과 감각 이상이 동반되며 붉은 반점이 신경을 따라 나타난 후 여러 개의 물집이 무리를 지어 나타납니다. 물집이 터지면 궤양이 형성될 수 있는데 보통 2주 정도 지나면 딱지가 생기면서 증상이 좋아지긴 합니다. 하지만 피부의 병적인 증상이 모두 좋아진 후에도 해당 부위가 계속 아프기도 하는데 이러한 대상포진성 통증은 주로 연령대가 높을수록 자주 나타나고 마약성 진통제를 사용해야 할 정도로 통증이 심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 비단풀 생것을 짓지어 식초와 섞어 붙이거나 비단풀 말린 것을 가루내어 들기름 또는 참기름에 개어 바르면 효과적입니다. 비단풀은 인후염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입안과 식도 사이에 위치한 인두는 음식물이 통하는 기관이고 목 앞쪽에 위치한 후두는 말을 하고 숨을 쉬는데 가장 중요한 기능을 담당합니다. 여기에 통증을 동반한 염증이 생기면 음식을 삼키기 어려우며 고열, 두통, 전신권태, 식욕부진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입에서 냄새가 나고 혀에 설태가 끼기도 하며 후두에까지 염증이 번지면 목소리가 쉬기도 하고 귀 밑부분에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급성의 경우 초기에 목이 마르고 따갑고 열이 나면서 음식물을 삼킬 때 통증이 심합니다. 때로는 기침, 가래, 식욕저하, 변비 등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만성의 경우에는 목이 마르고 아프며 간질거리고 피로하면 증세가 심해져 쉰 목소리가 나고 소리가 작아집니다. 비단풀 생것 30g을 즙을 짜서 꿀에 담가 하루 3번 나누어 복용합니다. 2, 3일이면 효험을 봅니다. 이 밖에도 비단풀은 면역력을 증진시켜서 크고 작은 질병을 예방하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어 생리통을 멎게 하고 생리를 순조롭게 합니다. 비단풀은 뇌의 기능을 개선시켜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 비단풀은 인슐린 분비를 도와 혈당을 조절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당뇨에도 좋습니다. 비단풀을 약용할 때는 물 한 되에 건조된 비단풀 12에서 40g을 넣고 끓입니다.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불에 놓고 물이 반으로 줄 때까지 은근히 달여서 복용합니다.
하루 3번 나누어서 복용합니다. 생 비단풀은 30에서 80g을 물 한 되에 넣고 끓입니다. 끓기 시작하면 불을 은근한 약불에 놓고 물이 반으로 줄 때까지 달여서 복용합니다. 역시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하루 3번 나누어서 복용합니다. 외용으로 쓸 때는 비단풀 생것을 짓지어 붙이거나 가루내어 뿌립니다. 비단풀은 6에서 9월에 채집하며 일조량이 적은 6, 7월에는 햇볕에 말리고 일조량이 많은 8, 9월에는 그늘에 말려서 사용합니다. 비단풀은 꽃이 지고 난 후에 씨앗을 맺는 9, 10월에 채취하는 것이 약효가 가장 좋습니다. 이때 채취하여 깨끗이 씻어서 채반에 받쳐 물기를 제거한 후 바람이 통하는 그늘에서 말려두었다가 보통은 달여 마시거나 분말로 만들었습니다. 보관법은 건조한 비단풀을 밀봉해서 서늘한 곳에서 보관합니다. 비단풀은 살짝 데쳐서 겉절이로 먹을 수 있고 혹은 효소를 담거나 차로 달여 마실 수도 있습니다. 비단풀은 맛은 맵고 쓰고 떫으며 성질은 평하고 독이 없습니다. 비단풀은 쓴맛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달여서 먹을 때 궁합이 좋은 대추를 넣어주면 매운맛과 쓴맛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비단풀을 건강차로 이용할 때는 말린 것을 기준으로 한 번에 4에서 8g, 신선한 것은 한 번에 10에서 20g까지 달여서 먹습니다. 달인 물을 섭취하면 각종 염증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비단풀을 달인 물이나 말린 가루는 진정, 진통, 최면 등의 작용이 있고 독성은 전혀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비단풀을 이용해 효소를 담그려면 7, 8월에 채취하여 깨끗이 세척합니다. 물기를 제거한 뒤 비단풀을 잘라서 설탕과 1대1로 배합한 후 그 위에 설탕을 듬뿍 뿌려주어 곰팡이 발생을 억제시켜줍니다. 항아리나 유리용기에 공기가 통하지 않도록 밀봉하고 어둡고 서늘한 곳에 두어 발효시키는데 초기에는 가끔 뒤집어주는 게 좋습니다. 효소를 담근 지 100일에서 180일 후에 효소를 걸러 사용합니다. 당연히 오래 발효시킬수록 좋습니다. 비단풀의 부작용은 아직까지 알려진 것이 없습니다. 비단풀은 몸이 차고 소화력이 약한 소음인 체질의 사람이 먹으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약초이며 몸에 열이 많은 태음인 체질이나 소양인 체질은 한꺼번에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비단풀은 작지만 정말 약효가 뛰어난 약초입니다. 비단풀차 하루 한두 잔으로 건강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